종목 투자할 때는 지금부터 말씀드린 작은 그림들에 대해서 집중해 주시면 좋은 효과가 있을 거다. 평균 회귀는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하나는 얘가 내려와서 같아지는 게, 밑에 게 올라와서 같아지는 게 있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로 갈 거로 보는 거죠. 에너지 쪽에서 기존에 지켜지던 규칙은 이제 서서히 없어질 거예요. 인공지능 관련된 변화 중에 sovereign AI라는 쪽을 투자해야 한다. 저는 on-device 관련된 on-device AI가 성장할 거라고 보는 쪽이고 NPU와 관련된 기업들의 주가가 올라갑니다. 종목 투자할 때는 지금부터 말씀드린 작은 그림들에 대해서 집중해 주시면 좋은 효과가 있을 거다. 첫 번째는 만약에 이번 이 침체 없는 인하라면 지금의 편중도는 반드시 평균 회귀하게 됩니다. 이게 뭐냐면 러셀 2000이 S&P 500은 올랐는데 얘는 거꾸로 내려갔느냐의 정도를 말하는데 2000년 초입으로 돌아갔어요. IT 버블 때처럼. 아예 완전히 S&P 500은 소외, 소외, 소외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균 회귀라면 어떨까요? 얘네들도 올라오겠죠. 언제쯤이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헤지펀드 매니저들 중에는 러셀 2000을 열심히 살고 열심히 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충분히 가능한 거래죠. 근데 이런 것들이 저희가 할 수 있는 또 다른 거래입니다. 지금부터 러셀 2000을 모아가시고 싶다면 분할 적립식으로 해야겠죠. 어찌됐든 시장은 평균 회귀합니다. 다만 두 가지 양상이 있어요. 지금 그 인공지능 주식이 일반 주식에 비해서 중소형 주식에 비해서 너무나 차익이 올라가 있잖아요. 그러면 평균 회귀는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하나는 얘가 내려와서 같아지는 게, 이거 좀 비극적이죠? <laughs> 두 번째는 밑에 게 올라와서 같아지는 게 있습니다. 저는 두 번째 케이스로 갈 거로 보는 거죠. 오늘은 또다시 신고가를 찍었어요. S&P 500, 나스닥이. 그런데 그 상황에서도 야, 딱 두 업종만 올라갑니다. 나머지 다 마이너스예요. 무슨 얘기냐면 앞으로 계속 신고가를 지수는 내지만 다 오르지 않고 거의 안 오르고 한두 업종만, 한두 종목만 오르는 장이 상당히 계속될 수 있다는 소리죠. 그래서 저희가 인모스트 메가트렌드 셀렉션이라고 말하는 주식형 모델 포트폴리오를 내놨습니다. 물론 얘는 일반 포트하고 다르게 운영되죠. 2억으로 잡았고요. 자원보수가 좀 더 높고 그 다음에 성과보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요런 자금이 필요한 분들도 상당히 있어요. 저희 기존 고객들 중에서도 요 자금에 맞는 용도를 가지신 분들을 받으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고객들 중에서도 이쪽 용도를 가지신 분들을 운영을 하려고 하는데, 이쪽 용도는 뭐냐면 세금 문제 첫 번째. 그래서 BDC 같은 것도 열심히 많이 하셨는데 너무 세금이 많아져서 이쪽으로 돈을 이익 난 것만 빼서 여기다 넣어도 충분히 되는 그런 사람들, 그 금융소득 종합과세 세율이 높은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은 이쪽으로 해야만 되니까 그런 분들. 어쨌든 그래서 저희는 저희가 갖고 있는 업종 의견, 저희가 갖고 있는 시황, 이걸 사용한 매크로 주식 selection까지 이제 하는 그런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작은 어떤 패러다임이 있습니다. 요거는 여러분이 종목을 선택할 때 굉장히 중요하죠. 중국 증시에서 친환경 에너지 기업들이 마구 무너졌는데 이건 중국 증시가 나빴으니까 당연하지라고 하면 안 됩니다. 이 석탄 에너지에 관련된 주가는 올라갑니다. 시진핑이 얼마 전에 이런 걸 보도했어요. 신에너지 과잉 투자 경고. 그래서 전기차 중에 대해서 너무 쏠림이 가지 않게 해라. 뭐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중국 문제네 라고 생각했는데 아닙니다. 미국도 똑같아요. 미국도 신재생은 박살나고 오히려 우라늄, 원자력이죠. 그 다음에 가스, 오일 이쪽 올라갑니다. 자, 그러고 보니까 중국 문제가 아니네. 시진핑 얘기가 아니네. 미국도 그러네. 유럽도 그렇습니다. 일본도 그렇습니다. 왜 그럴까라고 봤더니 미국, 중국, 유럽 정부가 최근에 내고 있는 친환경에 대한 코멘트들을 보면 너무너무너무 달라졌다는 거예요. COP28이라고 해서 UN 기후협약을 했던 국제 컨소시엄, 거기서 합의문에 화석연료 단계적 퇴출을 아예 삭제해버렸어요. 그리고 화석연료에서 석유와 천연가스를 빼버렸습니다. 이게 무슨 일인가? 독일에서는 전기차 보조금을 아예 종료해버렸어요. 그 다음에 합성연료를 사용한 내연 기관차 예외적 허용, 이거 뭘까요? 하이브리드입니다. 영국 마찬가지, 동시에 가스발전 용량을 위한 단호한 조치, 가스 생산의 필요성 강조. 미국 축소된 자동차 연비 규제, 이거 대박입니다. 이거 엄청 컸습니다. 타격 클 겁니다 앞으로. 자동차 연비 규제를 강하게 안 하는 쪽으로 바뀌었어요. 하이브리드 회사들 살려줬어요. 하이브리드 하면 생각나는 회사 뭐예요? 도요다. 도요다가 죽다 살아났습니다. 이게 지금의 흐름입니다. 환경 정책들이 다 바뀌고 있는 겁니다. 연기, 감소, 완화 다 이런 쪽들입니다. 일시적일까요? 아닙니다. 여러분에게 왜 이렇게 패러다임이라고 말해드릴까요? 이것 때문입니다. 공유지의 비극이라는 것. 공유지의 비극이 뭐냐면 게릿 하딘이라는 사람이 생태학자죠. 이 사람이 사이언스지에 낸 논문에서 공유지의 비극이란 말을 썼습니다. 이게 뭐냐면 아무도 쓰지 않는 넓은 목초지에서 소를 기르니까 뭐 돈 낼 것도 없고 다 물어내라고 하면서 다 여기서 기르기 시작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여기가 황폐해져서 아무도 기를 수 없게 되는 거죠. 공유지는 누구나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고 믿고 각자 자신의 이익만 추구하여 모두가 파국을 향해 달려간다. 공유지의 비극을 피하려면 어떻게 되냐면 처벌하거나 혜택, 보조금을 줘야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 지구를 살리기 위해서 화석연료를 사용하면 페널티를 주거나, 그래서 세금을 냈잖아요. 그죠?
그러거나 아니면 보조금, 전기차에 대해서는 보조금을 줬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게 소리 소문 없이 모두 각자 말 없이 다 암묵적인 동의하에 약화되고 있습니다. 공공재 게임이 시작된 거죠. 어떻게 된다고요? 나중에 황폐해집니다. 결국에는 아무도 쓸 수 없는 곳이 되는 거죠. 자, 이 일이 시작됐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누군가가 소를 빈터에다 기르기 시작하는데 무료로 기르는 거죠. 이런 사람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 사람이 시진핑이 괜히 그랬을까요? 그럼 시진핑은 옛날부터 그랬는데 지금만 갑자기 그럴까요? 아니요. 왜 이럴까요? 탈세계화가 시작됐기 때문입니다. 이제 자유무역협정이라든지 세계화 흐름에 의해서 서로 간에 견제하고 서로 간에 의견을 맞추고 주의하는 시대가 끝났습니다. 이제 패권전쟁, 이제 그룹들끼리 대립합니다. 그래서 중국이 러시아를 도와주고 러시아가 전쟁을 일으켜도 사우디아라비아가 비호해주고 이런 시대가 이제 시작됐어요. 에너지 쪽에서 기존에 지켜지던 규칙은 이제 서서히 없어질 거예요. 이런 에너지의 패러다임 변화를 기본적으로 투자에서는 반영해야 합니다. 자, 이게 첫 번째. 두 번째는 AI 관련주가 확산됩니다. AI 관련된 기업만 올라가고 있죠. AI에 관련해서는 자본 지출에다 투자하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 자본 지출에 투자하는 거는 하드웨어에다 투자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꿈을 먹는 주식은 아직은 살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인공지능 관련된 변화 중에 sovereign AI라는 쪽을 투자해야 한다. Sovereign AI는 뭐냐? 자체 인프라 데이터 인력 및 비즈니스 네트워크를 사용하여 AI를 구축하는 국가의 역량. 앞으로 계속해서 유행할 말이기 때문에 잘 들어두십시오. 오라클이 실적 미스 내고도 시간 외로 이렇게 많이 올랐어요. 아마 9% 정도 오르고 끝난 것 같아요. 장외에서. 이렇게 오른 이유는 이런 발표를 했기 때문입니다. 모든 정부가 sovereign AI 구축을 나섰는데 오라클이 그 가장 앞에 서 있다. 엔비디아가 sovereign AI의 사실상 수혜자죠. 그러나 오라클도 그 부분에 있어서는 다른 클라우드 업체들보다는 앞서 있는 쪽입니다. 그래서 그걸 인정받아서 올랐던 거죠. 정부가 하는 sovereign AI 사업, 이것에 수혜를 입는 기업이 있죠. 그 기업을 투자하라는 겁니다. 그게 sovereign AI 투자입니다. 두 번째, on-device AI. 요거는 이제 제가 사실상은 이전에 한번 인공지능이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인가 라고 하면서 아주 초기에 인공지능에 대한 제가 생각하는 시장 견해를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인공지능 관련 투자를 하면서도 답답하고 막 그러고 안 하고 이럴 수 있는 게 왜냐면 기술을 잘 몰라서 그러신데 되시면 약간 기술을 공부하실 필요는 있어요. 오늘은 아주 간단한 얘기 좀 드리죠. 저는 on-device 관련된 on-device AI가 성장할 거라고 보는 쪽이고 그쪽에 관련된 투자에 관심을 가지라고 하는 쪽인데, 그럼 on-device AI가 뭐냐? 요런 거예요. 그게 뭐냐면 인공지능이 언어 모델이잖아요. 그래서 통역, 번역 이런 거에 가장 강하거든요. 그런데 이 통역이 인터넷이 되는 상태에서는 됐었는데 이 인터넷이 안 되는 나라에 들어가면 못 한단 말이에요. 왜? 챗GPT를 못 써. 그런데 그게 아니라 인터넷이 안 돼도 통역 앱을 쓸 수 있는 거, 이게 on-device죠. 그 장점은 오늘 애플이 발표했는데 정보 보호 및 개인화, 그다음에 빠른 응답, 인터넷 연결이 불필요하다. 그 on-device 시장에서 여러분이 먼저 좀 이해하셔야 될 게 뭐냐면 추론 시장이 커질 거다, NPU 시장이 커질 거다 이렇게 생각해야 합니다. 인공지능에서 학습은 뭐예요? 내가 자연어로 물어보면 대답을 주기 위해서 먼저 공부를 시켜야 되잖아요. 인공지능에게, 컴퓨터에게. 공부시킬 때는 GPU라는 프로세서가 가장 많이 강력하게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제 공부를 한 인공지능에게 어떤 답을 내고 그거에 대한 배운 것을 활용하는 그런 추론, 질문에 대한 대답 같은 경우에는 GPU가 아니라 NPU. NPU는 neural입니다. 앞에가 이 G는 그래픽이잖아요. NPU는 neural이에요. 그래서 NPU 시대, on-device에서는 small model이기 때문에 NPU를 사용하는 게 가능하고 추론 기능이기 때문에 inference 같은 이런 추론 기능에서는 NPU 프로세서를 사용하는 게 더 효율적이에요. 왜? 전기로 보나 뭘로 보나 보시면 저비용, 저발력, 저전력, 연산 특화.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 모델이 어떻게 하는 걸까요? 지금까지는 뭐가 유행했어요? 대규모 언어 모델을 개발한 오픈AI, 구글 뭐 이런 데만 유명했지만 이제 이 공부를 시킨 인공지능을 갖고 이런 기능도 갖고 저런 것도 할 수 있게 할 때는 어때요? 그게 추론 시장인데 추론 시장에서는 GPU가 필요하기도 하지만 NPU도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NPU와 관련된 기업들의 주가가 올라갑니다. 제일 대표적인 추론 시장에 있어서 제일 대표적인 기업은 퀄컴, 그 다음에 ARM이죠. ARM. 이 두 가지가 NPU 관련된 그 추론 시장 관련된 기업들입니다. 인공지능은 chasm이라는 그런 구별 기능으로 구별점으로 볼 때 이 chasm은 뭐냐면 처음에 소수의 technology enthusiastic하는 그런 early adopter들이 쓰는 시장, 그다음 visionary한 사람들이 쓰는 early market에서 인기가 있는 거는 소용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20% 정도의 점유율을 갖게 되면 그 실적이 떨어지면서 주가가 폭락하는 이 chasm에 빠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인공지능이 지금 만약에 chasm에 들어갈 거라면 지금 정확하게 chasm에 들어간 산업을 말씀드려볼까요? 전기차. 전기차가 chasm에 빠지게 되는 거죠. 빠진 거죠.
그래서 전기차 산업은 지금 여러 가지 면에서 비용과의 전쟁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인공지능은 그걸 넘어서서 pragmatist라고 말하는 성장 국면에 들어가 있는 거죠. mainstream market에 이미 진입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성장의 시간이다라고 보면 되고요. 이 안에 있는 그 반도체 세대를 보면 처음에 CPU였다가 우리가 예전에 쓰던 컴퓨터, 그 다음에 게임할 때 GPU였다가 그 다음에 FPGA라고 이거 예전에 제가 유튜브 할 때 많이 말씀드렸어요. ASIC 요런 컴퓨터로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아까 NPU 말씀드린 게 ASIC 컴퓨터입니다. 그래서 AI에 특화된 전용 칩이죠. 요거는 엔비디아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여러 회사가 있습니다. 이제 이게 발달해서 neuromorphic으로 가고 있는데, 자, 이 ASIC, NPU 요쪽이 키워드입니다. 보시면 그 AI 반도체가 지금까지는 데이터 센터용으로 이제 기본적으로 주로 자리를 잡았지만 이제부터는 on-device용 AI 반도체 시장이 점점점 커져갑니다. 연평균 성장률 39%에 더 육박하고 전체로 봤을 때는 상당 부분 이제 더 빠른 성장을 할 수도 있는 시장이죠. 이제 이게 AI 반도체 시장은 이렇게 데이터 센터용 반도체와 on-device용 반도체로 나누어져서 가고 있다. 이걸 기술적으로 말하면 서버용, 데이터 센터 서버용이 있고 그 다음에 on-device로 사용되는 edge device용이라 했는데 edge computing이라는 말은 이제 이것도 똑같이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제가 이거는 설명 안 할게요. 이건 뭐냐면 아까 말한 on-device하고 비슷하게 그 서버까지 안 갔다 오고 그냥 그 근처에 하드웨어를 갖고 해결할 수 있는 걸 edge computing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edge computing은 전부 다 여기에 다 관여돼. 자율주행차도 엣지죠. 왜냐하면 서버는 멀리 있는데 차가 다 가잖아요, 어딘가를. 그럼 떨어지잖아요. 떨어져 있지만 자율주행을 할 때 인공지능 기능을 연산을 하죠. 테슬라의 그 모델이 그거 아닙니까? 차가 가면서 계속 서버와는 멀리 있어서 자체적으로 연산하는 자율주행차. 이게 edge device, 그 다음에 edge computing, 이게 on-device와 같은 사실은 개념이에요. 로봇 마찬가지. 자기가 서버하고 떨어져 있지만 자체적인 연산을 통해서 자체적인 인공지능 기능을 갖고 있어야 되죠. 스마트폰, 요번에 삼성이 내놓고 요번에 애플이 발표하는 on-device. 이 모든 IoT가 전부 다 자체적으로 서버에 갔다 오는 게 아니라 혼자서 해결하는 거. 요게 on-device입니다. 그런가 하면은 서버를 사용해서 하는 게 있죠. 그래서 learning에 사용되는 반도체가 있고 inference라고 해서 추론에 사용되는 반도체가 있다. 요렇게 이제 나눠지고요.
인공지능 국내 회사 오늘 이 리벨리온하고 사피온이 그 저기 뭐죠? M&A 발표했더라고요. 이거 아마 국내에서는 큰 이슈일 겁니다. 가장 큰 두 개의 회사가 합쳐져서 한국에서 제일 큰 인공지능 회사가 될 가능성이 있어서 이 리벨리온하고 사피온은 아마도 지금 한국에서 제일 유명한 그런 인공지능 회사들인데요. 이 두 개가 합쳐지면 지각 변동이 있겠죠. 어쨌든 한국은 다 어느 쪽입니까? 엣지용입니다. 그리고 추론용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이 추론 시장, inference 시장의 강자가 되고자 하는 회사들입니다. 리벨리온, 사피온, 퓨리오사 AI 이 모두 다 inference 시장을 노리는 쪽이죠. 그런가 하면 파운드리 시장이 있잖아요. 이렇게 이제 이 반도체 설계하고 나면 그거를 만들어주는 거. 우리 삼성전자도 하지만 TSMC 아시죠? 요 설계 시장에서는 지금 현재 23년 기준으로 보면 TSMC가 전 세계 시장의 59% 그냥 다 가졌죠. 뭐 삼성전자 12% 크긴 크지만 또 나머지에 비해서는 제일 크죠. 하지만 또 차이가 너무 크죠. 요즘 삼성전자 스트레스 많이 받고 있죠. 수율이 안 나와서. 그러나 이 시장은 가망은 있는 시장이겠죠. 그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생성 AI가 향후에 커질 수 있는 시장이라는 거는 이거는 굉장히 이제 확장성이나 이런 부분이 기존하고 달라서 그런데 요거만 보죠. 뭐 요거 보시면 앤트파이낸셜이라고 말하는 중국에 있는 핀텍 기업은 7억 고객이 7억인데 직원이 10,000명이 7억 고객을 응대해요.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BOA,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고객이 6,700만 명인데 직원 20만 명이에요. <laughs> 상대가 안 되죠. 그래서 <laughs> 기본적으로 예, 직원이 어때요? 20배나 많잖아요. 20만 명이니까. 고객 수는 얼마나 적나요, 이거? 1억도 안 되는데. 이 고객 수는 이거밖에 안 되는데도 직원은 20배 많은 이런 사업은 이 인공지능 사업의 ROI, 그러니까 Return on Investment, 투자 금액을 회수하는 쪽에서 보면 상대가 안 됩니다. 그래서 생성 AI 비즈니스는 어떤 걸 갖고 있냐면 기본적으로 하나 만들어서 1,000명, 10,000명, 억명을 관리할 수 있기 때문에 ROI가 뛰어난 사업이기 때문에 확장된다 앞으로. 그런 얘기고요. 생태계는 아시는 게 필요해서 넣어놨는데 인공지능 모델을 개발하는 곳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모델을 학습시킨 것을 가져다가 그 다음에 실제로 추론에 사용하는 서비스로 아예 돌아가는 프로세스를 사용하는 NPU 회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거에 관련돼서 설계를 하는 설계 회사들, ARM, 시냅시스, 케이던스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그런가 하면 이제 얘가 다 완성이 되고 나면 얘를 디바이스에다 장착해가지고 그 디바이스를 팔아먹는 예, 애플과 삼성전자가 있죠. 예를 들면 핸드폰, PC, 그 다음에 VR, 태블릿, watch 같은 걸 통해서 이런 on-device 인공지능을 장착한 device를 팔아먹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생태계가 있고요. 그 안에 NPU 생태계를 보면 fabless라 그래가지고 반도체 설계하는 회사들, 대표가 퀄컴입니다. 미디어텍은 대만에 상장돼 있고요. 애플도 자체 칩을 갖고 있죠. 요번에 내놨습니다. 그 다음에 요번에 내놓은 건 아니고 이제 강조했죠, 요번에. 그 다음에 ARM이라 그래서 회로 설계하는 회사가 있고, 그것을 이제 설계도대로 만들어주는 파운드리 회사가 있고, 그 다음에 이 회로 설계를 자동화해주는 EDA 회사, 시냅시스, 케이던스 같은 회사도 여전히 NPU 시장과 같이 갑니다. 그러면 요 NPU 서비스를 담은 device들이 있죠. 이 device들을 이제 파는 device 회사가 있게 되는 거죠. 이번에 인공지능의 그 on-device AI의 침투율은 28년도 한 47% 정도. 제가 생각해도 on-device는 굉장히 많이 확산될 걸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이번에 애플 그거 보셔서 아시겠지만 에이 그러실 수 있는데 상당한 부분이 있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저는 가능성 있게 보고요. 스마트폰 탑재 on-device AI에 대해서는 스마트폰에 대한 니즈가 제일 높네요. 보면 랩탑이 17%인데 스마트폰 51%입니다. 그러니까 이 스마트폰의 시장을 붙들고 있는 애플과 삼성전자, 특별히 애플은 좀 가능성이 있죠. 그 다음에 on-device AI가 어디에 필요하냐라고 했을 때는 기기에 저장된 데이터를 검색하는 거, 메일이나 문서를 요약하는 거, 인공지능 비서, 뭐 사진, 영상 생성하는 거, 텍스트 형성하는 거 뭐 이런 건데 요번에 그 애플이 그걸 다 담았습니다. 애플이 요거 발표했죠. 그래서 애플 인텔리전스라고 하는 그걸 발표했는데 저는 1시간 좀 넘는 그건데 뭐 재밌게 봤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요 부분은 좀 보시면 좋겠어요. 제일 끝으로 가시면 Personal Context라는 부분에 가면 요번에 애플이 on-device 관련해서 자기들이 가져가는 거에 관련된 기능들을 넣어놨습니다. 애플의 intelligence 서비스를 이제 설명하는 부분인데 흥미롭습니다. Personal Context라고 돼 있고요. 이 중에서 제가 관심 있었던, 재밌었던 내용을 말씀드리면 제가 제일 오 좋은데 라고 했던 건 뭐냐면 이 시리를 통해서나 이 앱들을 통해서 핸드폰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정보들을, 내 정보들을 찾아줍니다. 예를 들면 이메일을 지금까지 제가 누적을 해놨는데 벌써 한 10년, 20년 직장생활을 했기 때문에 얼마나 많을까요? 그 이메일 안에서 내가 원하는 정보를, 내가 말한 단어나 내가 말한 사람이나 이런 거 바로 찾아줍니다. 사진들 중에서 제가 좀 early adopter죠. 그래서 예전에는 진짜 그 사람들이 그렇게 저한테 말한 적은 없는데 저는 기능을 보니까 저는 애플 빠였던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저는 아이폰 1, 1, 1 그 첫 해부터 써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유지해 왔으니까 당연히 제 아이폰에 아이폰은 원래 다른 폰하고 다르게 그대로 넘기는 기능이 잘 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 옛날부터 저희 큰 놈 작은 놈 꼬맹이 때부터 찍은 거 그 사진들이 다 있습니다. 그죠? 여행 가서 찍은 거 다 있죠. 그런데 그 사진들 중에서 너무나 많아서 찾을 수가 없는데 그 특정 상황만 말해줘도 찾아줍니다. 누구가 뭐 하는 모습, 누구가 무슨 옷 입은 거 이런 거 다 찾아줍니다. 근데 이게 <laughs> 아무것도 아니고 재미 같지만 이게 왜 중요한지 지금 말씀드려볼게요. 아까 제가 이메일 속에 쌓인 정보를 찾는 거 굉장히 중요한데 이제 가물가물한 기억이 있는 것들도 찾아달라고 하면 찾아주는 거죠. 근데 이게 개인적인 정보이기 때문에 다른 데서 이걸 하면 안 됩니다. 내 디바이스 안에서 해야 되겠죠. 예, 이런 개인정보 보호도 중요한데 애플은 거기에 좀 포인트를 준 것 같고요. 제가 놀랬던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거요. 제가 제일 답답해하는 거. 뭐 이렇게 가입하고 할 때, 뭐 이렇게 승인할 때 운전면허증 번호 써라, 뭐 신분증 뭐 저거 해라 할 때 그거 운전면허증 번호 찾아줍니다. 바로 그냥 입력 그 양식에다 입력하고 있다가 있을 때 중간에 운전면허증 사진 번호 찾아줘 하면은 찾아서 여기다 넣어줘요. 예, 이런 기능들이 실제로 이 on-device 기능에서 중요한 기능이고요. 물론 이제 이렇게 시리 자체가 돌아가는 거 말고 더 챗GPT 4o를 사용해야 되는 거는 오히려 또 그거는 또 이렇게 같이 사용할 수 있게 돼 있죠. 어쨌든 이렇게 돼 있고요. 제가 시간이 늦어서 좀 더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이런 기능들이 업무에 굉장히 큰 변화를 가져올 거라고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on-device 관련해서는 어떤 거냐면 저는 애플의 그 아이맥부터 해서 전기종 다 써봤겠죠. 그리고 오랫도록 맥북을 지금도 지금 제가 이거 하는 것도 제 회사에서 맥북 쓰는데 맥북 프로 쓰는데 그 맥북을 쓰는 이유는 딱 요런 프로그램들 때문이에요. 요런 프로그램 뭐냐면 그 중에 DEVONthink라는 프로그램인데 이 DEVONthink는 뭐냐면 여기 써 있는 날리지 매니지먼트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제가 지금까지 20년, 30년 뭐 하여튼 자료로는 한 20년짜리가 있는데 20년 동안에 매달 최소한 3번씩 4번씩 예전엔 더 많이 강의했거든요. 강의했던 그 교안들 PPT만 100기가예요. 저는 한 증권사 대부분의 증권사 다 갖고 은행 뭐 보험 뭐 이렇게 같이 한 수십 개 회사에 가서 PB들에게 했던 강의들이 PPT들이 다 모여 있는데 그게 100기가예요. 그리고 제가 리포트를 얼마나 많이 보느냐면 사실은 저는 투자 운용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전엔 PB 하던 때도 마찬가지라 이 증권사 미국 그 또 한국 증권사 리포트들을 한 주면은 몇 개를 보는지 모르겠는데 그 많은 리포트들을 PDF로 돼 있는 것만 90, 한 거의 100기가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나이가 들어서 제가 50대 후반 끝으로 가다 보니 틀림없이 아는데 못 찾겠어요. 어떤 때 그걸 찾다 30분씩 갑니다. 얘는 어떤 걸 해주냐면 얘를 쫙 다 스캐닝 해놨다가 요게 이제 화면인데 여러분 잘 안 보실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이 검색창에다가 제가 소버린 AI라고 딱 치면요. 제가 가진 자료, 이메일, 모든 이미지, 모든 것들을 다 찾아서 이렇게 쭉 나열해 주는데 어떻게 나열해 줘요? 빈도수가 높은 거, 가장 내가 찾는 거에 근접한 단어와 그걸 많이 갖고 있는 거, 그것부터 쭉 올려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클릭하면 밑에 내용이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저는 지금 오늘 이 자료를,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만들 때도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제가 예전에 착안했던 것들, 아이디어들, 한 달 동안 지나다니면서 생각했던 것들을, 자료들 어디서 뭘 받고 어떤 이미지 생각해놨던 것들을 이렇게 최종적으로 며칠 안에 이렇게 이거 쳐가지고 그 보여준 데서 여기 한 두세 개 넘기면 딱 나와요. 그러면 그 이미지 갖다 붙이고 그 다음에 논리 만들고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이거가 만약에 검색 기능, 내가 가진 모든 자료를 찾아주는 이런 검색 기능이 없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그 방대한 자료들, 제가 20년 동안 모아놓은, 제가 계속 고민해서 만들었던 교안들을 어떻게 계속 진화시킬 수 있을까요? 또 10년 전, 20년 전에 주식시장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어떻게 다 다시 제가 찾아보고 살펴보고, 그때 종목만 해도 제가 저기다 종목 치면은 10년 전, 15년 전에 그 종목에서 있었던 일들을 볼 수 있어요. 왜? 리포트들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러면 그랬던 회사가 지금 이렇다. 이런 것들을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저처럼 저 같은 일을 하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이 날리지 매니지먼트라는 게 매우 중요한데, 그걸 해주던 유일한 앱이 이거였는데 이걸 지금 시리가 그냥 해준다는 거 아닙니까? 모든 자료에서 찾아주겠다는 거 아니에요. 이게 저한테는 대단한 시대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on-device는 각 사람에게, 지금 제가 하나의 예를 들었을 뿐 아마도 많은 기능을 해결해주고 매력적인 그런 포인트를 갖게 될 거라고 봅니다.